골프닥터 남사부입니다. 오늘은 드라이버 2탄 슬라이스는 왜 나냐? 초보 때 슬라이스는 당연합니다. 초보 때 구질이 훅이 난다. 그런 일이 잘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슬라이스를 나쁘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선수들 주특기가 드라이버인 사람들은 구질이 나옵니다. 구질. 그 중에 한 80%는 페이드 볼, 슬라이스에서 조금 더 진행한 우측으로 가는 페이드 볼. 그 다음에 한 20%는 드로우 구질을 갖고 있습니다. 드로우 구질. 바로 가다가 약간 좌측으로 휘는 드로우 구질. 자, 이거는 왜 그러냐면은 이 페어웨이 폭이 있으면은, 자, 그물 끝에서 그물 끝까지가 페어웨이를 하면은 이 페어웨이를 안착시키기에 스트레이트 볼은 확률이 좀 덜하다는 거죠. 자, 여기서 제가 티박스라 생각하면은 여기서 조준을 하면은 어때요? 저기 센터를 맞춰도 내 몸이 어때요? 이 페어웨이를 막고 있는 부분이 있죠. 그래서 안착시킬 수 있는 페어웨이 확률이 떨어진다는 거예요. 근데 페이드나 드로우는 100% 사용할 수 있다는 거예요. 100%. 그래서 여러분들 골프 입문 초기에 우측으로 가는 슬라이스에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세요. 근데 오늘 그거를 빠르게 조금 고칠 수 있는 방법을 제가 말씀드릴 거예요. 항상 이 헤드는 손 앞에 다녀야 된다. 손 앞에. 자, 제가 이거 재밌는 도구를 갖고 왔어요. 자, 보세요. 자, 이 헤드를 갖고 이 손이죠, 그죠? <laughs> 재밌게 생겼죠, 그죠? 이 손이 헤드라고 생각해 봅시다. 헤드. 이 헤드를 자, 손 앞에 항상 봐봐요. 손 앞에 진행시킨 손 앞에. 자, 이거는 손 뒤잖아, 그죠? 자, 이거는 자, 여기서 자, 이건 손 앞에, 손 앞에. 이거는 손 뒤에요. 손 앞에서 올라가서 손 앞에 오면 되는 거예요. 손 앞에. 이렇게 너무 끌고 올라 하지 마시고, 수직 낙하하지 마시고, 손 앞에. 이렇게 여기서 치고 나면 손 앞에. 이렇게 항상 이 헤드가 손 앞에 진행하면 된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자, 이게 손바닥이 헤드라 치고 같이 한번 해볼게요. 손 앞에, 손 앞에, 손 앞에. 이렇게 손 앞에. 자, 치고 나면은 손 앞에. 이거는 점검할 수 있죠, 그죠? 예, 손 앞에. 내 가슴 앞에 헤드와 손이 다니기 때문에 충분히 점검할 수 있다고 봐요. 자, 다시 한번 볼게요. 손 앞에, 손 앞에, 손 앞에, 손 앞에. 이렇게 손 앞에. 자, 여기서 탕 치면은 손 앞에. 자, 이렇게 갖고 오면 손 뒤에, 손 뒤에. 이렇게 임팩을 맞이하면 슬라이스 나겠죠. 예, 제가 헤드부터 갖고 그래. 3번 헤드 손 앞에. 자, 그리고 손 앞에. 이렇게 넘어가고 보세요. 자, 한번 쳐볼게요. 자, 손 앞에. 자, 항상 이 헤드는 손 앞에. 예. 이렇게.
손 앞에 탁 치고 나면 어때요? 이 헤드가 목표 라인 앞에, 목표 라인 앞에 이렇게 마무리되면 좋아요. 자, 어떤 분은 몸도 돌고 채도 돌아서 이렇게 목표 라인 밖에 여기 있고, 인사이드 너무 끌고 와서 자, 헤드가 여기 떨어지면은 이건 깎여 들어오니까 악성 슬라이스가 난다고. 그래서 손 앞에 있는 사람은 피니시하고 나서 채를 내려보면은 이렇게 목표 라인 앞에, 공 앞에, 공 있던 자리 앞에 이렇게 떨어지면은 손 앞에 있다. 그래서 이 목표 라인을 벗어나지 않도록 한번 궤도를 잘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이 영상이 도움됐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